KTV 사운드멘터리 풍경소리 시즌 사 삼 회. 모든 연령 시청 가능. 화면해설 작가 권성아, 성우 허성재. 앙상한 나뭇가지들 사이로 눈이 쏟아지고 있다. 외양간의 누런 황소들도 들이치는 눈을 맞는다. 자막, 사라져가는 전통을 지키는 길. 장인의 삶 속으로. 차 한 대가 눈이 날리는 굽이진 강변길을 달려간다. 자막, 소리 찾아 떠나는 세 번째 이야기. 세종시 조치원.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연주자가 눈이 흩날리는 아름드리 나무 아래서 거문고를 연주한다. 연주곡 백낙준 거문고 산조 중 중모리, 거문고 연주 조경선. 자막, 세월의 흐름을 따라 변해가는 것들. 한 농부가 눈이 오는 중에도 경작기로 밭을 갈고 있다. 자막, 전통 운반 도구 중 하나. 전통 지게. 장인이 나무를 다듬고 볏짚을 꼬아 지게를 만든다. 자막, 오랜 세월 올곧게 전통을 지키는 힘. 장인이 들에서 땔감을 모아 지게에 올린다. 타이틀, 사운드멘터리 풍경소리 시즌 사 반백 년 전통 지게 인생 하모니. 장인이 수북하게 쌓인 낙엽을 밟고 산비탈을 올라간다. 전통지게 장인 조태식. 장인이 나무를 살피고 있다.
지금 칠십이니까 스무 살 안쪽에서부터 했으니까 응? 한 오십 년 넘게 했죠. 아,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다. 저 지게 만드는 건 소나무가 제일 좋은 거예요. 소나무. 소나무도 있잖아. 무슨 소나무가 좋냐면 이 시커먼 거, 새카만 소나무.
자막, 나무 구하기. 장인이 소나무에 톱질을 한다.
자막, 좋은 지게를 완성하기 위한 첫걸음. 지게의 뼈대, 가볍고 튼튼한 소나무가 제격이다.
옛날에 못 먹고 살아가지고 시골에서 있을 때 나무 장사를 했어요. 나무 장사. 그랬는데 할아버지가 목수 일을 했었거든.
거의 다 잘린 소나무 기둥이 쓰러질 듯 말 듯 서 있는데 장인이 힘껏 밀어 넘어뜨린다. 자막, 소나무의 우직함.
야, 이거 하도 어렵구라니까 삼부자 이제 저 할아버지하고 이제 셋이 아버지하고 나무 장사를 하다 보니까 어려우니까 지게가 많이 나가니까 지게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지게를 이제 할아버지가 목수니까 만들었죠. 그래가지고 삼 대째 지게를 만들어 오게 된게요.
자막, 수백 번의 톱질을 반복해야만 얻을 수 있는 귀한 재료이다. 장인이 잘라낸 나무에 다시 톱질을 해서 가지가 쭉 뻗어나온 부분만 선별한다.
아, 이건 참 잘생겼다. 튼튼하니 아주.
조태식 장인이 벌목한 소나무 세 개를 지게 위에 올린다. 장인이 지게를 지고 일어나 산을 내려간다. 자막, 한 걸음 또 한 걸음. 전통 지게를 향한 장인의 발자취. 인생의 대부분을 함께한 장인의 마음이 담겨 있다. 자막, 반백년을 이어온 지게 장인의 터. 산속 시골집 작업장.
아니, 지게를 하나의 짝을 맞는 걸 잘 해야 되는데 이게 맞는 게 있어야지.
쌓아놓은 나무들 중에서 지게의 양쪽 뼈대가 될 나무 한 쌍을 고른다.
이게 많아도 이런 짝이 잘 안 맞아. 이게 결혼도 마찬가지야. 이게 잘 저기를 해갖고 그 시간이 이렇게 걸리는 게 오랜 시간을 봤다가 짝 맞는 사람끼리 해야지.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서로 의견이 틀리고. 그러니까 비식하게 맞아야지.
지게의 뼈대가 될 나무는 똑바로 세웠을 때 중간쯤에 가지 하나만 자라나 있는데 그 가지의 방향이 위쪽을 향해 사선으로 자라난 모양이다.
어, 이건 깎으면 비식하게 맞겠네. 그래서 좋네.
자막, 몸체 깎기. 장인이 도끼를 사용해 나무의 겉껍질을 벗겨내고 있다.
자막, 일일이 소나무 겉껍질을 벗겨내야 하는 고된 작업. 장인은 작은 도끼를 손에 쥐고 나무의 겉껍질을 마저 벗긴다. 이번엔 남아있는 겉껍질을 낫으로 세심하게 벗겨준다. 자막, 전통 지게는 나무를 직접 깎아 맞춰야 튼튼하다. 장인의 손이 쉼없이 움직이는 이유이다. 장인이 낫으로 겉껍질을 마저 벗기자 뽀얀 나무의 속살만 온전히 남는다. 장인이 나무를 눕혀놓고 묵직한 돌을 올린다. 자막, 대패질. 장인은 바닥에 무릎 꿇은 자세로 나무의 표면을 매끈하게 다듬는다. 자막, 매끄러운 나무의 결을 위해 대패질은 빼놓을 수 없다. 자막, 장인의 세심한 손길로 반듯하게 완성된 지게의 뼈대. 다음엔 지게의 뼈대에 선을 그어 눈금을 표시한다. 자막, 새장 위치 잡기. 두 개의 뼈대를 나란히 눕혀놓고 같은 위치에 표시를 하고 있다. 자막, 새장 홈파기. 눈금을 표시한 위치에 망치와 끌을 사용해 구멍을 파준다. 자막, 지게의 쓰임은 새장의 위치에 달려있다.
자막, 새장, 지게의 두 다리 사이에 가로박아 맞추어 놓은 나무. 새장으로 사용할 나무를 홈 크기에 맞게 깎아준다. 자막, 새장은 단단한 나무를 사용해 몸체와 연결해야 한다. 몸체에 새장 끼우기. 지게의 양쪽 뼈대에 각각 네 개의 홈을 일정한 간격으로 파낸 뒤에 그 홈에 새장을 끼워 양쪽 뼈대를 연결해준다. 양쪽 뼈대를 가로질러 네 개의 새장이 연결돼 있다. 자막, 새장을 단단히 고정시켜야 지게는 튼튼해진다. 새들이 무리지어 날아간다. 자막, 전통 지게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 고라니와 새들이 찾아오는 강기슭이 주홍빛으로 물들어 있다. 자막, 대를 이어 지켜온 전통 지게를 향한 진심. 장인이 나무 방망이로 볏짚을 두드린다. 자막, 장인의 손끝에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난다. 가늘게 쪼갠 칡줄기도 두드려준다.
아니, 노끈이 없을 때는 사이사 이거 칡을 끊어다가 이걸 쪼개가지고 두드려야지 부드러움할 거 아니야. 그래갖고 이게 했던 게 이게 이게 두드려야지 부드러움할 거 아니야. 그냥 하면 안 되고 이거.
자막, 오랜 세월 쌓아온 장인의 내공이 묻어난다. 장인은 두드려서 부드럽게 만든 칡끈을 더 가늘게 쪼개준다. 가위로 끝을 잘라 둘로 나눈 뒤 한쪽은 이로 물고 다른 한쪽을 잡아당겨 가늘게 쪼갠다.
자막, 장인의 손길에 전통 지게의 정교함이 더해진다. 장인은 볏짚 사이에 치끈을 더해 꼬아주기 시작한다. 자막, 밀비 만들기. 자막, 밀비. 지게에 매여 있는 지게를 지는 끈. 자막, 한 가닥 한 가닥 정성으로 엮는 볏짚. 자막, 세월과 함께 빚어낸 지게끈은 더 단단해진다. 자막, 등테 만들기. 볏짚을 끈으로 단단히 엮어 두툼한 방석 모양의 등테를 만든다. 자막, 등테. 짚으로 엮어 지게의 등이 닿는 곳에 붙이는 물건. 짐을 질 때 등이 배기지 않게 돕는 등테. 사용하는 이를 배려하는 깊은 마음이 담겨 있다. 장인이 등테를 다 엮은 후에 지게 뼈대에 묶을 수 있도록 등테에 새끼줄을 연결해 꼬아준다. 자막, 반백년을 이어온 세월에 속도마저 무르익었다. 새끼줄의 끝은 야무지게 묶어서 풀리지 않게 해준다. 자막, 두 손에 배긴 굳은 살의 가치가 지게에 묻어난다.
자막, 오롯이 지게만을 생각하는 장인의 한결같음. 자막, 장인의 손에서 전통으로 거듭나다. 등테를 다 만들고 난 후에는 삐죽삐죽 튀어나온 볏짚을 가지런히 잘라 다듬어준다. 자막, 전통 지게, 정교함을 입다. 새장을 끼운 홈이 헐겁지 않게 틈새에 나무 못을 박아놓는다. 자막, 탄개줄 감기. 탄개줄, 지게의 몸과 몸이 빠지지 않도록 감아놓은 줄. 양쪽 지게 뼈대에 톱으로 작은 홈을 파준다. 톱으로 파낸 홈에 굵은 철사를 걸어 탄탄하게 꼬아준다. 등테를 지게 등받이 부분에 덧대고 새끼줄로 단단히 감아놓는다. 지게에는 지게를 질 수 있게 밀비가 달려있다. 지게끈인 밀비는 머리카락을 땄듯이 새끼줄로 도톰하게 따아놓았다. 장인이 등테를 꼼꼼하게 지게에 연결한다. 자막, 세심한 손길로 지게에 불어넣는 숨결. 조태식 장인이 튀어나온 새끼줄이 없도록 잘라내고 감아서 등테 속으로 집어넣는다.
장인의 손은 주름지고 손톱은 닳아있다.
앞으로 한 십 년, 뭐 십오 년이야 못 만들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힘 닿는 데까지만 해야지.
장인이 마지막으로 밀비를 지게다리에 단단하게 묶어준 뒤에 완성한 지게를 등에 짊어져 본다. 자막, 어깨에 짊어진 전통 지게 무게, 사라져가는 전통을 지키는 장인의 우직한 대답이다. 자막, 발채 만들기. 실패 모양의 두툼한 나무추마다 주황색과 갈색 줄이 각각 감겨있다. 장인은 틀에 추를 걸어놓고 싸리나무를 엮는 중이다. 자막, 발채. 짐을 실으려고 지게에 얹은 소쿠리 모양의 물건. 장인이 틀의 앞뒤로 추를 옮겨가며 싸리나무를 촘촘히 엮는다. 자막, 싸리나무를 엮어 만드는 전통지게의 활용점정. 자막, 투박한 듯 섬세하게. 자막, 사라져가는 전통을 고수하는 장인의 신념. 자막, 전통 지게 속에 담긴 조상의 지혜를 배우다. 완성된 발채는 조개가 입을 벌리고 있는 모양의 소쿠리다.
그러니까 이 지게는 있잖아. 앞으로도 그냥 얼마가 몇백 년이 가도 없어지지는 않아요. 아니 강원도 갔다는데 이렇게 산골, 응? 그 장비도 못 올라가고 사람 빈 걸로도 가기 힘든데 지게 조그맣게 해도 고구마든지 옥수수든지 전화를 해야지 뭘로 하느냐고. 지금 오로지 많이 저 지게가 쓰는 데가 어디에 쓰냐면 자 강원도 있잖아. 산간지방이. 그러니까 그냥 지게는 우리가 생각하기는 아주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막, 장인의 열정이 전통을 이어가는 힘이 되다. 조태식 장인이 발채의 가장자리를 줄로 다시 한번 단단하게 엮어준 뒤에 지게에 올려본다. 자막, 전통 지게. 장인의 손때가 고스란히 담겨있다. 발채가 지게에서 떨어지지 않게 노끈으로 묶어놓는다. 마지막으로 전기 인두를 사용해 지게에 각인을 새긴다. 자막, 전통에 새겨넣은 장인의 마음. 장인의 뚝심이 만들어낸 전통 지게. 작품이 되다. 조태식 장인이 발채까지 올린 지게를 짊어져 본다. 어둑한 저녁이 돼서야 장인은 완성한 지게를 상점 밖에 내다 놓는다. 연주곡, 백낙준 거문고 산조 중 중모리, 거문고 연주 조경선. 새들이 줄지어 하늘을 날아간다. 눈 쌓인 고즈넉한 산사에서 연주자가 거문고를 연주하고 있다. 자막, 백악지장, 모든 악기 중 으뜸, 거문고. 처마 끝에 매달린 풍경소리. 고운 한복 차림의 연주자가 무릎 위에 거문고를 올려놓고 연주를 한다. 여섯 줄의 현을 왼손으로 눌러가며 오른손에 쥐고 있는 연필 길이의 술대로 줄을 내려치거나 뽑고 때로는 가볍게 밀어서 훑어주기도 한다. 처마 끝에 고드름이 매달려 있다.
스님의 고무 털신이 댓돌 위에 가지런히 놓여있다. 자막, 세월에 더 농익은 손길. 전통과 전통의 만남. 고라니와 새들이 찾아오는 강기슭이 주홍빛으로 물들어 있고 둥근 해가 서서히 떠오른다. 연주곡 백낙준 거문고 산조 중 언모리, 거문고 연주 조경선. 자막, 전통이 지켜질 때 가치는 더 짙어진다. 눈송이가 휘날리고 연주자의 치맛자락이 바람에 나부낀다. 기와 담장 위엔 흰 눈이 소복하게 쌓인다. 눈송이가 소나무를 훑고 지나간다. 앙상한 겨울나무에도 장인이 수집해 놓은 지게나무에도 하얀 눈이 쌓인다. 연주자가 눈이 내리는 산사의 고즈넉한 마당에서 한 폭의 그림처럼 거문고를 연주하고 있다. 자막, 반백 년 세월에 더 깊어진 전통 지게 하모니.
사운드멘터리 풍경소리 시즌 사 다음 이 시간에.